이천이십육 년 전시 큰 것 옵니다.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
그림톡.
먼저 삼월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데미안 허스트 전시가 열리게 됩니다. 아시아 최초로 대규모 회고전을 가지게 되는데요. 삼월 이십일에 시작되는 전시일 것 같고 삼월부터 유월까지 전시가 있을 예정입니다. 어, 데미안 허스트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제 어떻게 영국의 Young British Artist를 대표하는 작가죠. 또 예쁜 미술보다는 뭐 삶과 죽음, 욕망, 믿음을 좀 정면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유명한 것은 포름알데히드 수조 속의 뭐 동물, 또 약장처럼 배열된 오브제, 또 반복되는 점회화, 그리고 상징처럼 따라다니는 다이아몬드 해골까지 우리 기호를 뛰어넘어서 현대미술의 한 축을 직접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사월에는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소장품 특별전이 열리는데요. 사월 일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열리게 됩니다. 어, 이름만 들어도 너무나 유명한 작가죠. 데이비드 호크니, 뭐 백남준, 이우환 등 국내외 작가 사십여 명의 오십여 점을 선보인다고 밝히고 있는데요. 특별히 데이비드 호크니는 이제 색이 곧 에너지라는 말을 그림으로 증명한 작가입니다. 어, 엘에이의 햇빛, 수영장, 뭐 창문 너머의 풍경을 선명한 생명과 또렷한 시선으로 또 그려냈고 한 장면을 다양한 시점으로 쪼개보는 실험도 꾸준히 했습니다. 또 최근에는 아이패드 드로잉처럼 좀 매체를 가리지 않고 어, 이렇게 작업하고 또 살아있는 작가이기도 하죠. 그리고 이우환 작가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작가죠. 어, 단색화, 모노화의 흐름에서 적게 그려서 더 크게 보이게 만드는 작가인데요. 화면 위에 선을 몇 번 긋거나 점을 반복하는데 그 단순함이 오히려 재료, 공간, 호흡을 크게 드러내줍니다. 따라서 작품은 설명이 아니라 경험에 가까운데 가까이에 서면 붓의 멈춤이 보이고 또 한 발 물러서면 침묵의 밀도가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오월 말 서울에 진짜 큰 이벤트 하나가 확정되어 있는데요. 여의도 육삼빌딩의 퐁피두 센터 한화 서울이 문을 엽니다. 이건 단순히 새 미술관이 아니라 파리 퐁피두 센터와 한화문화재단의 파트너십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서울의 문화 거점인데요. 방향도 분명합니다. 퐁피두가 가진 이십 세기 혁신 예술 문화 위에 예술, 기술사회의 접점을 탐구하는 동시대의 플랫폼을 이 서울에 만든다는 이야기인데요. 또 이 퐁피두 컬렉션을 기반으로 한 전시가 연 이 회 사 년간 이어진다라는 계획도 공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오월 말은요, 서울 전시 달력에서 새 기준점이 생기는 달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팔월입니다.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서도호 대규모 개인전이 이천이십칠 년 이월까지 열리게 됩니다. 서도호는 집을 조각하는 설치 미술가인데요. 그 집이 벽돌이 아니라 천, 실, 기억으로 만들어집니다. 이주와 거주, 개인과 공동체, 누구나 한 번쯤 겪은 자리 옮김의 감각을 실제로 걸어 들어갈 수 있는 구조물로 바꿔주는데요.
익숙한 공간인데 낯설고 굉장히 우리에게 친숙한 것들이 전시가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구월 달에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조나스 우드 아시아 첫 기획전이 이천이십칠 년 이월까지 열리게 되는데요. 조나스 우드는 엘에이를 기반으로 한 작가입니다. 그림을 보면 딱 느껴지는데요. 실내, 식물, 스포츠, 포스터 같은 일상적 이미지가 평면적으로 쌓이고 색은 또렷해지고 리듬은 경쾌해진데요. 변환을 정말 잘하는 작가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전시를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느 전시가 가장 끌리시나요? 모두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더 많은 전시 이야기 그림톡이었습니다. 다음 전시에서 만나요.